아, 좀 탁주로 찍어줄래? 멋있게 탁주.
아 멋있 멋있는 공기.
아.
와 진짜 개 잘하네. 전성기로 들어간 거야? 초등학교 시절로?
아.
어!
왜?
그냥 말해봤어.
나 다시 할래. 기분 나빠.
아니.
아, 야 너도 껴 공부 잘하잖아.
야 아까 장누나 같이 찌발렸어.
아 진짜?
야 찌발렸다기에는 난 그래도 <laughs> 14년 먹었는데 너 빵년이었잖아. 비웠네?
안돼 안돼 바꾸는 거 없어요. 굴려서 바꾸는 거 없어요. 빨리 빨리 해요 빨리. 이거 잡았으니까 이거 잡고 해야죠. 이게 냉정한 승부의 세계예요.
양아치세요?
한 번만 해볼래. 뭐 저 조그만 손에 다 올라가냐?
18년, 18년에서
정말가 팬티를
23년. 아이, 짜증나.
어 이걸로 이거 잡고 이거 잡으면 누나 인정.
되겠는데? 와 빨리 인정해주세요.
인정. 인정하는 태도가 그게 뭐야? 28년? 28년에서 31년. 3년 꺾어야 되는 건가?
네 떨국이 없어요.
와 뭐야?
끝. 아, 쉽네.
나 한번 해볼래.
그러니 한 번도 안 죽지 않았어?
한 번 중간에 두 번인가 죽었어.
<laughs> 야, 너 너무 너무 소리 없이.
너랑 나랑은 다섯 살 먹게 하자 그냥.
그래?
우린 다섯 살 먹기에도 한참.
야 건드렸어 끝. 아, 야, 나랑 비슷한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못하니? <laughs> 둘 다 바구니 있어, 그냥. 둘 다.
학원이 있어.
아 진짜 더럽게 못하네.
이게 뭐야?
야 월.
야 이거 편집점 잘 살리면 나 되게 잘하는 사람 될 수 있을 것 같아. 꿀루나만 다 자르면.
살살해.
건드렸어.
안 건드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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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된 것만 쳐배워가지고 왔네. 비켜.
그 따닥도 있잖아, 따닥.
건드렸다 방금 그치?
천장에 닿겠어, 공기가.
네.
어떻게 이걸 못 벗어나, 얘.
경미 아직도 한 번도 못 넘어가고 일.
갈 수 있다.
두 번, 세 번째 거에서 망한.
가엾고 딱한 자로다.
너 진짜 못한다.
나 원래 못했어.
꺾였는데? 세 살. 아 누나 부정 탔어요. 못하는 사람 꼬락서니가 비슷한 거구나. 이래서 못하는 거구나.
시끄러 임마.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내 생각엔 우리 저녁 먹고 와도 경민이 첫 번째 거 하고 있을 거야. 일단 하고 있을 거야.
안 건드렸어.
건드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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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렸어.
아, 아 나와.
아, 건드렸다고.
어림없는 소리.
우길 걸 우겨.
아 짜증나.
게임은 페어플레이 정신. 알았어.
아, 성현이 너무 잘한다. <laughs> 어, 이제 딱 5년, 아, 어떻게 두 개도 못 잡냐?
너 몇 판인데?
1.
어 넘어갔어?
아이씨. 무섭잖아.
아, 나 때문이야?
끝! 다섯 살.
아.
야 치워라.
음, 맞아요.
야 치워라. 릴레이식으로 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아 릴레이는 인정.
왜 갑자기 잘해?
아이씨.
완전 잘하네.
우리가 잘 세줘야 돼. 네 살이야.
너희도 공개를 해야지 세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하나의 팀워크의 일부예요, 누나. 몇- 눈빛이 매우 매서운데요.
부담 갖지 마. Good.
여섯 살.
괜찮아, 괜찮아.
왜 하는 거야?
7년.
못된 거만 쳐줘라
잘.
야, 좀 잘 해봐. 나 이거 만들고 있으니까.
가성비 떨어진다, 진짜. 끝.
카드는 무조건 이 방향으로 까는 거고 다섯 개 나오면 귀 잡고 있는 손. 근데 이게 아닌데 눌렀다.
응.
한 장씩 나눠주기. 아 그래서 손 뗀 건 괜찮고.
이, 이거까진 봐줘.
오케이.
뭐야?
다섯 개잖아.
그냥.
같은 과일이 다섯 개.
아, 같은 과일 다섯 개여야 돼?
빨리 내놔. 이거 마주에서 배우는 거야.
아싸, 나보다 못하게 생겼어.
사람 많으니까 어렵다.
아! 아이 그.
너 진짜 빠르다.
아 왜 그래?
아, 내가 내가 먼저 쳤어. 친 건 나야. 친 건 나야.
아
친 건 나야. 손 위에 공중부양하고 있었잖아.
많이 먹어라 그래.
오, 빨라 빨라.
그래, 세 장 먹어라.
아, 아 죄송해요.
아,
개빠르네.
보여? 이거? 누나는 이제 아니, 무조건 누나가 먹어야 돼요.
이번 판 끝나면 없는 거지. 내가 못 먹으면.
오. 아!
있네.
아.
아니잖아.
아니잖아. 중구천. 뭐가?
언니가 내려놓으면 가려지잖아.
아니 누나 그거 딱 내려.
아 조상열. 내 얌생이 자식.
아 뭐야 굴루나 끝이에요?
어, 짜증나.
아.
야 이제 둘이 싸움이야 둘이 싸움.
촉수의 성인이한데?
아 왜? 너가 옮겨 종을 옮기는 게 어딨어?
우리 왜 이렇게 나빠? 둘이 폰 봐, 진짜 웃겨.
다섯 개잖아.
뭐야?
아씨 아니네.
으유.
야, 공기 한 판 더 할래?
내 제일 자신 있으니까 내 제일 작게 갖고 할게요.
어, 재수없어.
진짜 거의 다 왔어 이 정도면.
왜 왜?
아 언니 아직 안 냈잖아.
아 바나나.
아 어.
아하하하하하. 너 왜 이렇게 소심하게 치냐? 아 진짜 죄송해요.
야, 내 밑에 깔린 사람 손톱 빠질 줄 알아. <laughs> 손톱 빠질 줄 알아. 저 손목을 잘라야 돼. 야, 도끼 가져와.
진짜 웃겨. 와.
아! 내가 먼저!
아니, 솔직히 내가 누르지 않았어?
에이. 비디오 칸도.
비디오 판독해 비디오 판독해.
너야?
나야?
어.
몰라.
야!
이제 곽 끝났다 이제. 누나 잘하면은 곽 죽이는 거예요 우리.
아!
와, 판 크다 판 크다. 꿀잼이네.
나 이거는 무조건 아!
야, 솔직히 이거 억울해. 네가 먼저 봤잖아.
야 빨리빨리 하지 그랬어요.
아, 재수없어, 진짜.
또 한 장 남았어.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되냐? 집중해 누나.
네 개만 기다리고 있었지.
어, 진짜 짜증나. 너 말 안 해. 말 안 해.
그게 누나 잘 숨기고 해요. 얼른 그 턴 넘기는 거 얼른 내고.
문어! 말 먼저 했어. 내가 뭘 먼저 했다고!
내고서 해야지 내고서.
창문 자식아.
설마 저 많은 것 중에 노란색이 없을까? 없어서 먹으면 재밌겠다.
너 뭐 그래?
무슨 색이에요?
노랑.
저.
빨리 해.
와, 나 진짜 애국자야. 아까부터 계속 패가 똑같네. 노랑이요? 게임하지 말라 그랬지.
문어!
아, 내고서 해야지.
아니 내가 색깔 먼저 쳤잖아!
아니, 내지도 않고서, 내지도 않고서 하는 게 어딨어.
아! 야 이건 아니지.
빨리 나와.
이건 아니지.
아니 아니 내지도 내지도 않았잖아. 아니 너
어.
보면 너가 요렇게 냈어. 그러니까 카드를 제대로 낸 게 아니야.
너 진짜 혼난다 사기꾼아.
우리가 이 룰을 만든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이번 판 진 사람이 점심 비빔면 끓이기. 사물당한 반숙 3개에 완숙 후라이 하나까지 해야 되는 거야.
네이버 네이버 검색하면 돼.
이 다음 판 지는 사람이 설거지 하기.
아 설거지보다 요리가 낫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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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뻐, 뻐, 뻐.
봐.
없어.
치워 없으니까.
어, 누나 한 장이에요?
음.
우노 왜 안 외쳤어요?
우노라고 외쳐야 돼.
아야 하이에나들.
아씨, 우노.
우노.
어 이건 너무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아니지.
난 쳤어야 되는 거야?
아니, 내는 사람은 우노, 아닌 사람은 치는 거.
이건 우리가 만든 룰이야.
꿀루나 너무 빡쳐해가지고 만들었어.
뭐야? 아 그거 있었는데.
이거를 못 써보고 죽었네.
이게 이게 개쩔어.
어, 그럼 누나 방금 턴에 왜 안 썼어요?
그건 뭐야?
어, 방금 턴에 썼으면은 곽도 당했지.
저게 개빡치는 카드야. 어.
코리아.
뭐야?
카드 바꾸는 거.
응.
뭐야?
통째로 바꿀 수 있어.
뭐야?
우노!
그럼 꿀루나 무조건 나는 거 아니야.
바꿀 수 있어. 가지고 있는 현재 카드를.
그럼 언니 왜 성현 씨랑 안 바꿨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그니까 멍청. 멍청이야?
맞습니다.
야 궁금한 거.
네.
이거는 공격일 때 무효표로 쓸 수가 있나?
그렇게 하기로 한 것 같아 우리.
그치?
나를 패스시키는 거였지.
네.
야, 근데 꼴등을 안 정했잖아.
멍청이들.
아!
이번 판부터 하자.
꼴찌.
이번 판 꼴찌가.
문어! 아니야?
먹어 너.
아니 그런 거 없어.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거.
잘못 치면 너 먹어야죠.
아니.
왜 갑자기 없던 룰이 생겨?
야 이 사기꾼아.
웃긴다.
나 무조건 눌러요. 그렇게 나오면 잘 선택해요.
그럼 앞으로 한 장씩 하자.
오케이.
나야?
나야.
아니요 장난나요.
우노.
야, 야, 빨리. 페이크 개웃겼네. 아.
성렬이. 계속 못 나오고 있었거든.
와, 씨. 왜, 왜?
해 빨리.
노란색.
그래도 누나 매너 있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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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노.
먹어. 아우 아파.
이거 약간 기준이 애매한데.
이거 계속 이래. 우노. 끝. 비빔면 대 게임에 과연.
반숙 삶은 계란을 만들어야 되는 게 진짜 에바야.
아 이거
우노.
충전기 바깥에 꺼내다 놔도 돼?
번호.
무슨 색?
둘이 다시 텔레파시를 보내봐. 초록?
우노. 왜?
먼저 섰잖아.
쳤잖아요.
우노배 아주 피 튀기는 경쟁자, 영원한 경쟁자 꿀키와 려리에. 일단 둘 중 누가 만들어도 맛은 있겠다.
오 인정.
어.
나 순서.
너 해야지. 우노. 끝. 애기야, 한번 끓여봐라.
아, 아 성열이 아까의 1등이 어쩜 꿀키의 수작으로
잘 먹겠습니다.
개수작이었어. 이거 설거지빵도 한 판 마저 하고 할게요.
아, 해야지.
아 맞네.
아 설거지 좀 진지하게 해야 되는데. 뭘 먹어 임마들아.
오 쩔었는데.
끝입니다. 끝.
무슨 색?
무슨 색?
노란색 해줄게. 피 튀기.
우유.
이걸로 막을 수 있어?
네.
응. 색깔 뭐?
어떡해. 저는 녹색이에요.
나 빨강?
녹색?
아 소?
아, 그러니 살았다. 언니. 오, 네.
몇 장이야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장.
정리를 먼저 해 언니들 기다릴게.
아무튼 오늘의 메뉴는 소고기와 스키야키인데요. 숟가락으로만 밥을 먹는 거예요. 여기다 치면.
진 사람 숟가락으로만 밥 먹기?
숟가락 개수는 무제한이고요.
개수 많으면 다르냐? 아씨 뭐야?
아 흔들지 마. 내 지금 잠이 부족해가지고. 끝났다 또 끝났다.
숟가락은 무제한으로 쓸 수 있대.
야 설거지하는 사람 딱 걸려. 나 숟가락 100개 쓸 거야.
설거지 어차피 너랑 장, 장, 장누나 둘이서 하는 거잖아.
설거지 지금 해?
아니 뭘 몰라 몰라.
왜?
아까 점심 때 그랬잖아요.
내일 아침으로 하면 되지. 몰라 지금 내가 숟가락 100개 쓸 거니까 설거지 할 사람 뽑아야지. 아 아니 내일 아침 설거지를 나랑 장애할게.
그래 저녁 거 뽑아.
어 저녁 거 저녁 거 설거지 뽑아.
오늘의 저녁 설거지라고?
아. 그건 좀 빡세더라. 와 너무 튼튼해, 그치? 아 이게 너무 튼튼해. 내가 이렇게 쟁가를 못하지가 않는데. 언니 그리고 너무 나쁜 사람 아니에요?
내가?
어.
왜 그래 나한테?
지금 나쁘게 쌓았는데? 어. 아니 너무 어려운데? 왜 이렇게 빡빡해? 뚠뚜뚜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세워서 해줘요 꼭.
내가 없으면.
아니에요.
아 아직 그 정도 아니야.
무조건 장 광누나 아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꿀 꿀누나가 이길 겁니다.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너무해 니네.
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존나 많이.
두두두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루루루루
난 딸리지 않는다.
또로레레레레
죽여. 그 입 다물라.
뚜루루루루루 두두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두두 아 뭐야?
오. 애매해 지금. 야 그쯤 빼서 넣는 거 없어.
자리 옮기는 거 있어요?
어?
어 저리 가.
여기서 경리가 성공하진 않겠지.
아 씨.
마지막 기회지.
아 뭐야 이게? 아.
숟갈도 밥을 먹고 설거지도 혼자 하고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야 이거 봐봐. 뽑히는 게 없어.
보자.
그래야 하자. 아유 저 정리 좀 하고요. 1등은 은호.
은호!
여섯 장 여덟 장
여덟 장.
감사합니다.
얘가 여덟 장.
여덟 장
1등.
잘한다.
아우 꼴보기 싫어. 은호
쌍으로 꼴 보기 싫어. 아, 진짜 꼴 보기 싫어. 왜 그래?
죄송합니다.
아까 자면서 잘못 깼나 봐.
잘못 깨긴 했지.
놀라면서 깨서 그래요. 사람 놀라면서 깨면 안 돼요.
뭐야 이 운명의 장난은.
언니랑 나랑이네.
그들만의 리그를 보는 재미가 있지.
은호! 끝.
와. 아이고.
나만 세게 때린 거야, 성열이?
아 무슨 소리예요?
와, 되게 기쁜 표정으로 보여주네.
어 공격 오지게 많은 거 아니야?
그렇겠지.
아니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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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Wow. 무슨 색?
파란색.
Wow. Thank you.
노랑.
<laughs> 너 그렇게 카드가 있는데 노랑이 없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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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ps.
우노! 아
Wow.
끝.
Wow. Wow.
이겼다.
Uno. Oops.
우노.
Uno.
어, 너무 이성 문제 있어?
Uno.
다음 거? 내가 바꿔 할 거야. 바꾸고 하는 거야.
받기 전에 해야지.
노란색. 우노.
무슨 색?
그린.
No.
예예예예 예.
나 우노 살까봐.
아, 우노. Uno. Uno.
누구야 꼴등?
나 여기 내 팔뚝을 내어줄게.
때리기도 미안하다.
그럼 살살 때려. <laughs> 미안해, 살살 때려.
아니 핵주먹이잖아 핵주먹.
1등 시작하세요.
꿀 언니다. 처음으로 1등.
처음으로 나를 진짜 많이 했는데.
우노라고?
네. Wow. Thank you very 감사.
우노.
Thank you very 감사.
아니 먹어.
먹어.
아이씨 뭐야?
멋있다.
무슨 색?
네가 제일 없을 것 같은 거 파란색.
진짜 없어.
Uno.
우노.
이러면 어떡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씨 뭐냐?
What color?
초록.
Green.
나야?
예.
공격해야지.
Wow. 성공했어. 내가 뭐 그 정도 희생은 할 수 있지. 얄라 얄라.
우노. 아, 안 바꿔.
뭐랑 바꿀 건데 누구랑?
아니지, 바꿔야지.
바꿔야지.
뭔 소리야? 어 노란색?
Yes. Wow. Wow. Oops. Wow.
우노. 이게 뭐야!
Oops. Oops. Oops.
야 진짜 에바다. 누가 가져가야 돼?
누나요.
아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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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어, 어.
야 너 그렇게 하는 거 없어. 이제 말하지 마. 그 페이크 없어. 아닌 척 하지 마. 페이크 이거 없어. 싫다네 사람.
지금 노래 부르자.
어.
Red.
Red?
Wow.
Green?
Wow.
Uno.
무슨 색이야?
노랑.
아, 씨. 와우! 내가 이것 때문에 지금.
와.
아, 장 수고했다.
야, 넌 진짜 수고했다.
제가 이 교체 카드를 뽑고 난 지 한 10분 정도가 지난 것 같은데요.
아, 나도 이거 아직 안 먹었나?
Uno.
아, 이제 1등 내가 또 간다.
왜 네가 해?
와우.
손모가지 잘라.
뚠뚠뚠뚠.
그럼 나 좀.
10장, 14장, 무슨 색?
Uno. 파랑?
감사합니다.
와우.
어, 감사합니다.
아. 아, 진짜 빨리 털어야 되는데.
색깔 안 바꾸면 큰일 날 수 있어요, 누나. 장누나 끝나요.
언니 그래도 파랑 가야지.
아, 지금이야 성렬아.
얄라셴 얄라리 얄라 얄라리 얄라
가능성 있어.
장 고생했으니까 보내준다 내가.
리퀘스트 받습니다. 무슨 색?
빨간색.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빨강.
빨강?
어.
어? 이상하다.
What's wrong?
What's wrong with you?
끝.
자, 게임을 한번 시작하지.
얘 또 하나 있다.
녹색.
우노. 일부러 그랬구만 또. 됐어 하자. 아, 왜 이렇게 못하냐?
당신을 향한 아우 정신없어 조용히 좀 해.
자기 자신한테 하는 소리야?
어? 저, 나 이거 잘, 잘, 아.
왜?
잘못했다.
부정타게.
끝.
와우. 뭐야? 맺히면 뭐야? 지금 먹네.
Uno를 외쳐 언니 한창이잖아 계속 Uno 혼자 얘기하고 있는데.
저 좀 놀아줘요. 뭐냐? 좀 외쳐줘요. <laughs> 외쳐줘요. 내 운어 좀.
아, 왜 치잖아, 네가.
네가 왜 친대?
Uno 파란색.
아, 나 아까 카드를 그만큼 많이 받았는데 아이템이 하나도 없이 완전히 숫자만 있는 거야.
야 언니가 20장 받았잖아. 18장이 초록색이었어.
야 누가 섞었냐?
조금 오버해서 이게.
다 숫자였어, 그냥. 아이템이 하나도 없었어.
어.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놀러 오세요.